엄마 아빠랑 같이 데이트하고 올게. 있지?
We're just gonna go get some dinner together. You understand, right?
<laughs> 짝짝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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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Do I look different after second baby?
So sexy, so beautiful.
A lot of times when I'm in the field, but I'm unable to due to the mission.
방금 엄마한테 연락 왔는데 클로이가 열이 난다고 해가지고 괜히 나왔나 싶기도 하고. She got a headache because of us.
Maybe she was so desperate that we left her there.
어, 열 많이 난다.
She does have fever.
Touch your body. 내 자식이 아프면 나도 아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입니다. 제가 클로이를 임신 출산하고 지금까지 조쉬랑 단둘이 데이트한 적이 없더라고요. 아마 마지막으로 했던 게 작년 팔월이었을 거예요.
One 잠시만요. Were you see my belt?
Here.
Oh, thank the Lord. Thank the Lord.
나보다 더 신난 것 같아 지금. 클로이 케이드도 엄마 아빠가 필요한 시기이다 보니까 옆에 꼭 붙어 있었고 또 케이드도 모유수유를 하고 있어서 어디 가지를 못했거든요. 이제는 클로이가 이십 개월 그리고 케이드가 삼 개월이 됐는데요. 저희 친정 엄마가 애기 돌봐준다고 조쉬랑 저랑 데이트하고 오라고 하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 있죠. 친정엄마 아니었으면은 데이트도 보고 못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기 없이 남편이랑 정말 오랜만에 데이트하러 갈 거예요. 이게 얼마만이야. 그리고 여러분 귀걸이, 이 귀걸이 몇 년 만에 하는 것 같은데. 하, 어떻게 귀걸이를 또 하는 날이 오네요. 여러분 애들은 큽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가. 오랜만에 해서 귀 구멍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애기들 있을 때 하면은 잡아 당기고 그러니까 못 하거든요. 어떤가요? <gasps> 뭔가 엄마에서 오랜만에 여자로 변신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목걸이도 오랜만에 해볼까요? 목걸이도? 기분 너무 좋은데. 근데 저번처럼 갔다가 또 울고 오는 거 아니죠? 아이 모성애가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이 모유가 계속 차니까 어딜 가든 아기가 생각이 나거든요. 짜잔! 그냥 이 검정색 옷에다가 검정색 코트 입을 거예요. 애 낳고 나서 글쎄요, 뭐 애기를 챙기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깔끔하고 막 치렁치렁한 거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튀는 것도 별로 입고 싶지 않고 코트끈은 그냥 안으로 이렇게 넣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반지, 반지 어딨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클로이가 반지만 보면 빼고 입으로 가져가려고 해서 어디 빼놨더니 기억이 안 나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노아야. <laughs> 요즘 주먹을 이렇게 입으로 가져가기 시작했어요. 엄마하고 아빠 갔다 올게. 할머니랑 있어. 오, 왕주먹. 아, 웃는 것 봐. 아, 웃는 것 봐. 아이.
사람들이 이렇게 지키고 있지. 여봐라, 아무도 없느냐, 나를 보거라 하고 괴물이. 근데 갑자기 괴물이 나타났어요.
우와.
어? 새가 몇 마리야? 하나, 둘, 다섯 마리 새가 공룡을 쫓아오고 있어요. 그 끈으로 묶였어. 그치?
음.
불쌍하다, 어?
엄마 아빠랑 엄마 아빠랑 같이 데이트하고 올게. 있지? 할머니랑 노아랑 같이.
울지 말고 할머니 봐봐. 지도 나갈까봐 복장 입었는데.
클로이가 저하고 조쉬하고 옷 입고 나갈 준비하니까 자기도 나가는 줄 알고. 그래서 엄마 아빠 데이트 갔다 올게 여기 있어라고 얘기했더니 약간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벌써 마음 아파. 노아는 아무것도 몰라. 웃고 있어. 방금이라서 쌩쌩해. 우, 좋아. 우와. 엄청 크다 우리 아들. 이 토실토실한 발 좀 보세요. 토실토실. 여기 다 접혀 있어요. <laughs>
와, 쳐다보는 거 봐요. 누나 왜 그러냐?
What about you?
응.
You wanna say goodbye to me? Uh, what about you?
그냥 웃고 있어.
얘 아까부터 잤었어야 되는데.
What about you? Huh? She wants to come with us, I think.
You think so?
Yeah. She wants to come with us. We'll be back in a few hours, baby. Mm-hmm. We're just gonna go get some dinner together. You understand, right?
기분이 좋아.
<laughs>
Mm-hmm. What about you? You wanna come with us? Huh? You wanna come with us? You wanna come with us? Come on.
어머 어머 어머.
All right, my babies. I'll be back. Come here, Chloe.
오케이.
Come here. Come here. Mm-hmm. I'll be back. Okay?
오니 새끼. 빠빠이.
엄마 갔다 올게. 알겠지? 아, 아, 엄마 귀걸이 뜯으면 안 돼, 소아야.
음.
엄마 너무 아파 그러면.
모처럼 귀걸이 했는데.
오오오. 엄마 모처럼 귀걸이 있는데, 그치?
음.
어, 목걸이도 뜯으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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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빠 좋은 시간 보내세요.
짝은 짝짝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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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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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꿍.
아빠 좋은 시간 보내고. 어머, 소아야, 문 안 돼. 짝짝꿍, 짝짝꿍. 이거 신기해. 갔다 올게, 노아야.
아, 아, 다녀오세요.
갑시다. 수아야, 이건 뽀로로인데 뽀로로랑 같이 놀고 있죠? 엄마 갔다 올게. 응? 들어가 있어. 엄마 갔다 올 거예요. 아가, 아가 엄마 가야 돼. 아니 들어가. 아니 들어가. 들어가 있어. 주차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Come on.
오.
You gotta go in first.
문 열어주는 거야?
That's some baby wipes in the.
아, 좋다, 좋아. Thank you. 정말 오랜만인데? 왜냐면 항상 어디 가면 애기가 있으니까 애기들 카시트 태우느라고 <laughs> 제 문은 제가 열었지. 조시가 오랜만에 문을 열어줬네요. Let me see. Where should we go? 저희 지금 일식집 가고 있어요. 거기 전화했더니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해가지고 방으로 예약해놨거든요. 너무 막 이렇게 사람 많은 것보다는 좀 조용하게 얘기도 할 수 있는 곳이 좋을 것 같아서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I know, I feel so guilty. Don't you?
What's that? I mean, yeah, I guess a little bit. We're leaving the babies with uh, their grandma.
Yeah.
I think the last time we went together, uh,
Um, what's the name of it? I forgot. It's the forest, I think. The forest. 들어갔는데 분위기는 정말 좋았거든요. 근데 노랫소리도 너무 크고 사람도 너무 많아서 그 다른 이탈리안 레스토랑으로 가기로 했어요. 거기는 방이 있대서. 짜잔, 크림 타이거 크림 파스타 몇 개는 불고기 살치살 피자입니다. 저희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대하고 먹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it's okay.
It's okay.
We just had too much cheese on it.
Mm. Do I look different after second baby?
Mm, no, you still look the same.
I don't think so.
So, still look so sexy, so beautiful.
<laughs> Thank you. 여기서 밥을 먹으면서 촬영하려고 했는데 일단 첫 번째는 너무 배가 고파서 빨리 먹느니라고 촬영 못했고요. 두 번째는 여기 들어왔는데 밖에는 되게 분위기가 좋거든요. 근데 방 안은 되게 멕시코 같아요. 멕, 그 멕시코 가면 이렇게 벽지가 이런 식으로 많이 되어 있거든요.
<laughs> 어, 근데 위에는 어, 조명은 예쁘네요.
What are we, like staying out all night or something?
Yeah, I think we have to.
Jack, it has been a long week.
Too much?
It's Thursday night.
I know it's.
I gotta wake up at four thirty in the morning to go to P T.
<clears throat> This is the only day we can go out.
I know.
My mom is leaving tomorrow morning, so.
<clears throat> I know.
Mm.
Well, let's go then.
So Josh's younger brother Caleb is getting married. Do you remember Caleb? Yeah, they are getting married in May. So he's
Who are you talking to?
to subscriber.
Talk to him in Korean.
Why?
Cause it ain't, it, it doesn't, it's not gonna make any sense.
네, 갈렙이 어, 오월 말에 결혼식이 있어서 조시가 가기로 했어요.
To travel with, uh, small children for only a week to America and then back to Korea, yeah, I mean, obviously that'd be too much for them. And so I'll be going back to the States for that. So, um, I'm also worried about my wife, uh, being with the babies,
Yeah, but my mom will be there for me. 저희 엄마가 오셔서 같이 있기로 해서 그래서 저번 주 주말에 서울에 있다 왔거든요. 삼 일간은 조시가 혼자서 애 보고 있고, 왜냐면 사월에 또 훈련 가고 어, 또 오월에 또 갈렙 결혼식 간다고 일주일 없거든요. 조시가 좀 저 시간 좀 보내라고 서울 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왔어요.
so she can get some rest, uh, and some vacation time, you know, before my training starts soon.
Are you full?
Yeah, I ate a lot. What about you?
<laughs> I'm so full.
Yeah.
Does my breath stink?
I mean, I guess it kinda smells like pasta.
야, 마늘 있어. 마늘 있어 먹었더니. You wanna smell my breath?
No, I don't smell your breath. I don't. It really does be stinking. It probably is stinky. It probably is stinky, but that really, I ain't trying to smell that thing, dude. I ain't trying to smell that. <laughs> I ain't trying to smell your breath, dude. Like, what the heck?
I'm gonna go. I'm gonna go use bathroom.
All right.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남편이랑 오랜만에 데이트 나왔는데 입냄새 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짜잔! 민티드라는 고체 치약 가져왔어요. 작고 예뻐서 전혀 치약 같지 않죠. 올리브영 구강용품 카테고리에서 일 위한 제품이기도 하고 오늘같이 데이트하는 날이나 여행 캠핑 갈 때도 휴대하기 정말 좋아요.
Hey guys, so a lot of times when I'm in the field, I wanna brush my teeth, but I'm unable to due to the mission. So what I like to do is I like to carry Minted on me. So you take it, there's one sitting at the top already. Pop it in, chew on it for a little bit. Make sure you get all in the teeth, you know, you gotta clean it up really good. Throw a little bit of water in there.
And you're good to go. It's that easy. You know, I feel clean. I feel refreshed. I'm ready to take on the rest of my day. It's awesome for a military guy like me, uh, for anybody who just wants to have a clean mouth. This is it.
이 하나만 입안에 넣어주면 돼요. 거품이 생기거든요. 혀에 있는 백태나 입냄새를 없애고 싶다면 고체 치약을 쓰는 게 좋대요. 고체 치약은 액체화 과정이 필요 없어서 식물성 계면 활성제로 만들 수 있는데 이게 입냄새의 원인인 구강 건조증을 방지해주고 또 치약의 유효 성분이 이 한 알에 모두 압축되어 있어서 입냄새와 백태에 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꾸준히 쓰고 있습니다. 와, 진짜 시원해. 상쾌하고 개운해요. 냄새만 맡아볼게요. 냄새 하나도 안 나요. 단 삼 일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 삼 일간 댓글 이벤트를 가져왔으니까요. 꼭 참여해보시고 민티드 사용해보세요.
여보세요?
어, 엄마.
재희야, 클로이 열나는 것 같아.
응. 열이 나?
어.
혹시 기침하거나 콧물 같은 거 나?
아, 그런 건 없는데 머리가 뜨거워.
응.
어, 노아에 비해서 뜨거워.
더워서 그런 게 아니고?
노아를 만져봤는데 차가운데 어, 클로이는 확실히 머리가 뜨거워.
응. 아, 나한테 감기 옮았나 보다.
그럴 수도 있지.
집에 타이레놀 있는데 알겠어. 그럼 갈게, 우리 지금.
응, 그럼 집에 와서 이따 약 찾아가지고 한번 먹여봐.
오케이, 알겠어. 지금 갈게.
자고 있, 어, 자고 있으니까 너무 서두르지 말고.
알겠어, 엄마 갈게.
응, 응.
음. 방금 엄마한테 연락 왔는데 클로이가 열이 난다고 해가지고 바로 나왔습니다. 아, 괜히 괜히 나왔나 싶기도 하고 너무 미안하네요.
Yeah, so Jay's mother called us uh, a little bit earlier and said that Chloe had a headache and wasn't feeling well, so so we had to cut the night short, um, and just, I guess we're just gonna go home now and just check on her, make sure she's okay.
음.
But it's okay. I mean, I'm I think we're both kinda tired, so get back home to our baby.
I don't think she had a headache when we left.
Nah, she was totally fine.
She got a headache because of us.
Maybe she was so desperate that we left her there.
Really? 일단 집에 가보겠습니다. 자, 애기 자. 하고 있었어, 우리 아기. 노아야. 노아야.
응?
열이 많이 나? 열이 많이 나?
클로이 손 씻고 만져봐. 머리가 뜨거워.
아, 그래?
응. 손 씻고 만져봐 한번.
노아야, 뭐 하고 있었어? 만지면 안 되겠다.
응.
노아야, 안녕. 뭐 하고 있었어?
아까 목욕시키고 옷을 빨리 안 입혀서 그런 거 같네.
클로이.
응. 만져봐봐. 얘한테 얘기해.
<laughs> 누나 좀 확인하고 올게. 집에 왔습니다. 클로이가 열이 난다고 해서 열을 재볼 건데요.
아이고, 우리 애기. She got cold. But after I gave her, I forgot to dry her hair. And I she got cold, I think.
I don't know if that was, I don't know if that was the problem.
어, 우리 아가, 어, 열 많이 난다. 진짜.
She does have a fever though.
Touch her body.
Uh, she's so warm. What you wanna do? You wanna take her to the doctor in the morning?
I, I do have a Tylenol.
Yeah. Let's give, let's give her some medication. See if we can. Uh...
열이 많이 나요. 타이레놀을 좀 줘야 될 것 같아.
What's it taste like?
<sighs> Probably a strawberry. You wanna hold her?
Yeah, make sure you pour it out first.
다행히도 집에 약이 있어가지고 이거 줄 거예요. 점심에 클로이가 응아를 한 거예요. 그래서 클로이 씻기면서 저도 샤워하고 그리고 나왔거든요. 근데 머리 말리는 걸 깜빡한 거죠. 머리를 안 말리고 그렇게 있었더니 아마 그것 때문에 좀 열이 온 게 아닌가. 이 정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Girl, come be my sweetheart, my princess girl. Yeah.
물.
I sure want.
아, 약이야, 약. 약. 꿀꺽 꿀꺽 하자. 서야 꿀꺽 꿀꺽. 물. 안 마셔? 엄마
Sorry about that, baby.
엄마 알겠어. 엄마 알겠어. 엄마 알겠어.
예. 응. 어, 땀 좀 봐. 어, 더운가? 몇 도로 드러났니?
뭔가
이럴 때 보면은 건강하게 뛰어노는 게 진짜 행복인 거야.
맞아.
감사하고.
맞아. 진짜 건강한 게 최고죠.
음.
내 자식이 아프면 나도 아파.
음, 음, 저장, 저장. 어, 잠을 자게
할머니 품에 안기고 안정감을 찾았어요. 요즘 엄마 아빠보다는 할머니랑 낮에 더 시간을 많이 보내기도 하고 밤에 할머니랑 많이 자기도 해서 할머니를 더 찾는 것 같기도 해요.
또 만족함을 마치 인에서도 눈
제가 더 미안하죠.
저녁 개념에서
어? 뭐야 저게? 언니 오빠네? 언니 오빠가 있네. 의사 선생님? 어제 열 났잖아? 그래서 그거 확인하러 갈 거야. 어디가? 일로와. 아니야, 일로와. 처방받은 약. 열은 나는데 고열은 아니라 그래서 다행이에요. 자, 문 열 거야, 우리. 안녕하세요. 주스? 주스 달라고?
네. 네.
엄마 들어줄게. 자, 해봐. 꽂아.
이렇게 안 하니까 좋아. 이렇게 안 하니까 좋아.
우와, 튀겼네. 괜찮아. 요즘 이 건조하고 냄새 때문에 고민한 적 없어?
했지.
했지?
응.
그래서 짜잔! 내가 준비한 선물.
음.
짜잔!
와, 티드.
민티 보여줄게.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와.
대박이야.
어, 케이스 너무 예쁘다.
그치? 이게 민티드라는 고체 치약이야.
음, 음,
이거 하나이면 입냄새 백태도 제거해주고 휴대성도 좋아서 엄마가 아빠랑 데이트 가거나 여행 캠핑 갈 때 그냥 이것만 들고 다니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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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너무 좋지.
그치? 칫솔이 없더라도 가글로도 대체 가능하거든?
음,
넣고 씹어. 잘근잘근 씹어봐.
음,
그거를 물로 넣고 음 이렇게 헹구듯이 가글하고 뱉으면 끝.
음, 음. 고마웠다, 우리 딸. <laughs> 응.
<laughs> 거품 제대로 난다니까 이거.
고마웠어, 우리 딸. 응, 빨리 한국으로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빨리요, 빨리 헹구세요.